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레이나입니다. 헉, 안녕하세요. 레이나의 매매일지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 꿀꿀해서, 어제보다 더 더 더 꿀꿀해서 상콤한 노래로 시작해봤습니다. 오늘 매매 어떠셨나요? 저만 이상한 걸까요? 아침부터 완전 또 개벌은 누구 못 준다고 처 물려서 하루 종일 슬픈 하루를 보낸 레이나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불금이니까, 삼겹살에 소주 한 잔이 생각나는 불금이니까 빨리 영상을 녹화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코스피랑 코스닥 차트부터 보고 제가 매매한 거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이렇게 코스피 양봉이고 코스닥도 양봉이네, 빨갱이네. 근데 내 계좌만 파랭인가봐. 아, 속 쓰려. 오늘 개파락으로 시작해서 양봉 나왔고요. 1분봉 한번 보면 뭐 크게 보면 박스권 횡보인 것 같긴 한데 얘죠? 어머나. 아니다, 얘구나. 아, 정신 차려. 지금 정신이 혼미해서 차트도 눈에 잘 안 들어오나 봐. <laughs> 횡보권. 근데 제 눈에는 왜 이렇게 지저분해 보이는 걸까요? 아, 이 끝엔 또 누가 샀냐? 개인이 샀어? 외국인이 샀어? 기관이 샀어? 누가 산 거야? 아무튼 코스피 차트는 이렇네요. 코스닥은 얘도 뭐 조금 내려서 시작해서 양봉 나왔고요. 개파락으로 시작한 거죠. 그리고 그어놓은 줄은 못 들었네. 1분봉은 뭐 산 하나, 산둘 좀 올랐다가 뭐 거의 횡보 수준이긴 한데 얘도 막판에 누군가가 많이 담았네요. 코스닥 차트도 마음에 안 들어. 지금 제 마음이 불순합니다. 모든 게 마음에 들지 않아. 오늘은 가로선을 한번 추가해 봤고요. 이 가로선이 뭐냐? 전일 고가, 고가, 당일 시가, 전일 종가예요. 이건 어떻게 설정하냐? 다 아시죠?
여기 종목 이름 더블 클릭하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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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해서 표시하게 할 수 있어요. 다 해보시기 바라고. 자, SG 충방으로 제가 매매한 종목들 보러 고고싱! 제가 좋아하는 떡입니다. 1차 떡에서 사서 팔고 나오고 2차 떡에서 사서 팔고 나왔어요. 아주 100점짜리 매매. 너무나 잘했습니다. 박수! 이런 매매만 해야 되는데. 아, SG충방 나랑 좀 맞나봐. 참 잘했어요. 이런 떡 발견하는 거 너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벽산도 떡이죠. 이렇게 상승하다가 10시 전에 1차 떡, 금방 또 2차까지 나와서 완전 예술이죠. 바이 예술이야. 이 밑에 제일 아래 꼭지에서 잡아서 팔고. 근데 매도가 진짜 발매도죠. 아, 사고 나서 버텨야 되는데 아직 초보라 가지고 버티는 걸 잘 못하네요. 2% 나갔다. 그럼 1%는 먹었어야지. 아무튼 그래도 수익으로 나왔으니까 참 잘했어요. 벽산 했고, 일성건설 또 이렇게 매매가 없는데 거래가 없는데 들어가서 수급 들어오길래 냅다 낚아채서 잘 팔고 나왔죠. 이 윗꼬리들이 많았는데 이 앞에서 잡았으면 좋았을 건데 제가 좀 늦게 발견한 것 같아요. 이런 종목은 위험한 종목이니까 거래하면 안 된다는 거. 하지만 들어가면 이렇게 수익으로 나와야 한다는 것. 일성건설도 오늘 좋았어요. 드디어 문제 종목이 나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에이티넘인베스트. 정말 짜증나는 종목이죠. 아침엔 좋았거든요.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양봉 하나 빡 세우길래 그 뒤에 음봉에서 딱 눌리면서 들어갔죠. 그리고 잘 팔고 나왔어. 그런데 또 내리더라. 또 떡이 나와서 또 사서 잘 팔았어. 근데 욕심이 너무 과했던 거지. 한 종목에서 5분 안에 두 번 해먹었으면 됐지. 뭘 또 들어가서. 아, 깊은 한숨. 여기 12주, 12주, 12주. 세 번이나 샀는데 결국 탈출할 기회는 없고 하루 종일 줄줄줄줄줄줄 흘러내린 에이티넘 인베스트가 되겠습니다. 안 그래도 유튜브에 인베스트님이 뭐라고? 주식 하지 말라고? 주식 그만두라 했나? 댓글 다셨는데 아, 정말 심상했어요 저.
응? 저 걱정돼서 해주신 건지 악플인 건지 완전 슬펐다는 거 진짜 울 뻔했잖아. 아, 그래서 오늘 용기 내어 비중을 실어서 매매를 했는데 이렇게 완전 물려서 지금 제 계좌 장난 아닙니다. 그거 복구하려면 500원씩 해서 하루에 500원씩 벌어서 복구하려면 한 달까지는 아니고 2주 넘게 걸려. 아, 현기증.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정말. 아무튼 그 인베스트 님 때문에 내가 에이티넘 인베스트에 물린 건가? 그럴 수도 있어. 나의 멘탈을 흔들어 놓은 인베스트님 나빴어요. 다음부터는 응원 댓글 부탁드려요. 그러면 혹시 아나요? 제가 너무너무너무 매매를 잘 하게 될지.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답니다. 알았죠? 아무튼 오늘 XB X 종목이야. 에이티넘 인베스트. 아, 한숨이 너무 깊다. 한국종합기술. 얘도 뭐 적당한 데 들어가서 잘 먹고 나왔는데 몰라. 더 할 말은 없네. 콤텍시스템 이거 어제 물렸던 거 아시죠? 근데 <laughs> 여기서 걸어놓은 거 팔리긴 했는데 욕심내다가 14주 중에 6주만 팔고 8주는 그대로 남았어요. 오늘 막판에 털려고 하다가 그냥 들고 가보기로 했어요. 애증의 종목 콤텍이도 오늘 함께 간다. 위지트 어젠가? 그저껜가? 손절친 종목 같은데 아닌가? 기억이 안 나. 여기 손절 쳤네. 어제 손절 쳤다. 손절 쳤는데 막판에 이만큼이나 가고, 그래서 오늘 복사한다고 들어갔는데 또 정말 작게 먹었어. 정말 잘 잡았는데 buy 맞죠? 잘 잡았는데 또 저만큼이나 가는 걸 점오로 나왔겠지 뭐. 7%나 갔는데 점오로 나왔다는 거. 제 타점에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버텨보겠습니다. 버티는 거 왜 이렇게 안 되냐. 얼만큼 훈련을 해야지 되는 거니? 아, 정말 힘들다. 고수님들 잡고 버티는 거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 저 정말 버텨서 많이 먹고 싶거든요. 근데 너무 조금 먹게 돼. 겁이 많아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하도 쳐맞아서 그런 걸까요?
엠게임도 이때 뭐하고 있다가 못 사고 이 뒤에 떡 같은 게 두 개 나와서 사서 매도하고 나왔죠. 그래, 이때 뭐 다른 거 하고 있었겠지. 엠게임도 오늘 핫했던 것 같긴 한데 핫한 종목은 다 한 번씩 찔러본다는 거. 나노메딕스는 듣보잡이죠. 얘도. 저 처음 봤잖아요, 오늘 이 종목. 근데 이렇게 큰 음봉 3개 나와서 안 살 수가 없었어. 안 살 수가 없었어. 이런 거 보면은 비중을 실을 순 없지만 좀 확신이 드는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사서 조금만 먹고 팔았어요. 또 떡 나올까봐. <laughs> 하하하하하. 떡을 좋아하긴 하지만 무섭기도 하답니다. 오호호, 엑시콘. 얘도 여기서 1차 떡 기다렸다가 2차 떡, 2차 떡 제일 밑에 들어가서 먹고 나왔지. 그런데 얘가 얼마나 갔냐? 또 7% 갔네. 아, 오늘 7% 간 거 엄청 많네요. 근데 뭐 금방 나왔겠지. 아, 제발 버틸 수 있는 거 좀 가르쳐주세요. 다음 주부터는 한 주씩 사서 안 팔고 하루 종일 들고 있어 보기 그런 거 할까? 그런 거 하면은 좀 나아지려나? 아무튼 수익으로 나왔으니까 괜찮은데 거의 이거 수익도 아니고 그냥 본절에 나왔을 것 같아. 왜 그랬을까? 기억이 안 난다. 왜 그랬는지. 매매할 때 너무 바쁘게 매매하는데 지나면 잘 기억이 안 나. 서암기계공업은 기억하지. 왜냐? 이 레이나를 빡 돌게 만들었으니까. 이거 봐. 1차 떡 들어갔어. 2차에도 잘 샀어. 근데 흐르는 게 영 불안한 거예요. 아, 이거 아시나? 어린 왕자에 나오는 코끼리를 먹은 보아뱀. 딱딱 그 모양인 거야. 불안하게. 아, 그래서 손절 쳤지 뭐. 어떡해. 쳤는데 밥 먹고 나서 얘네들이 힘을 내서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복수한답시고 이 밑꼬리에서는 못 사고 여기서 어정쩡하게 들어가서 그것도 한 주 한 주 <laughs> 들어가서 여기서 팔고 나왔다는 거. 여기 VI까지 갔었는데 아, 정말 내가 못 살아. 종목 보는 눈이 없는 거죠, 이 정도면. 주식 뭐하러 하니? 하는 인베스트님의 말씀이 생각나지만 그래도 극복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해서 나 고수 될 거야. 야야야야, 나 고수 된 뒤에 와서 가르쳐달라고 하거나 뭐 그런 게 없기? 정말. 아니, 자라나는 새싹을 왜 밟어? 응원을 해줘야죠. 뭐 고수들이 처음부터 고수였나? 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고수가 되는 거잖아요. 저도 그렇게 해뜰 날이 있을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죠? 우리 다 고수가 돼서 집도 사고 차도 바꾸고 여행도 가고, 여행은 난 캐리비안에 <laughs> 크루즈 여행 가고 싶다는 거. 아, 몰디브도 너무 가고 싶고 놀러 가고 싶은 곳 너무 많은데, 무튼 주식을 잘해야 돼. 잘해서 우리 복리로 막 굴려보자고요. 여러분들 자신 있으시죠? 화이팅! 아무튼 서암기계공업의 아픈 기억을 뒤로 한 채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laughs> 또 매매하면 안 되는 이런 종목을 들어갔습니다. 파인테크닉스 거래하신 분 계실까요? 안 계실 것 같아. 와, 이 점바. 죽음이다, 죽음. 아, 그래도 나 들어갔다? 이 무서운 이 봉? <laughs> 이걸 도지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니? 아, 근데 커 보이는데 그닥 퍼센테이지는 크진 않네. 한 4.6%? 그래서 들어가서 여기서 팔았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호가창에 잘못 눌려져가지고 어쨌든 수익으로 나오긴 했어요. 이런 종목도 재미로 해본다는 거. 코리아에프티 얘는 어젠간 그저께 했구나. 짜잔. 이런 봉이 대박인 거지. 1분에 6.87%. 와, 대박이야. 아무튼 뭐 이렇게 양봉 솟은 후에 뒤에 음봉 눌릴 때 들어가서 금방 잘 팔고 나왔어요. 그런데 또 도전한 거지. 이게 봐봐, 이 주황색이 전일 고가자리잖아요. 얘 지키는 것 같길래 아, 가나보다 이제 가자 하면서 이 고점에서 샀는데 힘없이 흘러내리네. <laughs> 그래서 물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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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이나 물타서 겨우 본절에서 나왔을 거예요. 근데 이때 못 나왔으면 거의 죽음이지 뭐. 이때 잠깐 기회 주고 계속 흘렀으니까 좀 위험했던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잘 탈출했습니다.
드림시큐리티 얘도 며칠 전에 거래했던 것 같은데 소순 후에 9시 반 전에 이렇게 긴 음봉 나와서 긴 떡 나와서 바로 밑에 최저점 매수했어. 매수 기가 막히게 잘했네. 사서 팔고 나왔다는 거. 아, 점점 떡을 보는 눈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뭐든 하나만 파야 되나 봐. 네오펙트도 오늘 좀 거래량 터지지 않았나? 182억 4천만 원이죠? 무튼 네오펙트 잘 사서 팔고. 근데 두 번째 도전은 좀 아쉽죠. 그냥 본절에 나왔을 것 같아요. 한 종목 계속 거래해보라 그래가지고 계속 도전은 하는데 두 번째 성공하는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 그냥 한 번만 먹는 게 맞나? 끝났다. 저 오늘 15종목인가 봐요. 네오펙트가 끝이네. 보해양조 어제 했으니까. 오늘 생각보다 좀 빨리 끝난 것 같아요. 16분이야. 완전 빨리 끝났네. 불금이라서 빨리 놀고 싶어서 그런가 봐요. 오늘 매매 어떠셨는데요? 저만 이렇게 우울한 계좌인가요? 그러면 오늘 볼까? 주식 종합으로만 보자. 짜잔! 오늘 손절 친 것도 있고 하긴 한데 실현손익 900원이고 보이시나요? 총손익 에이티넘인베스트. 아, 비중도 태웠는데 36주나 되는데 36주나 되는데 수익률 마이너스 10%야. 나 어떻게 해야 되니? 아, 징징이 징징징징징징이다 정말. 예, 일봉 좀 봐주세요 고수님. 고수님! 고수님! 일봉 어떨까요? 얘네 매집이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매집인가요? 가나요? <laughs> 아, 괴로워. 주봉, 월봉. 월봉은 좀 미치긴 한가? 연봉. 아, 몰라. 에이티넘인베스트! 인베스트 짜증이야, 정말. 아니, 주식을 못하면 잘하게 뭔가 도움을 주려고 노력을 해야지. 하지 말라고 하면 어떡해. 나는 하고 싶은데 어제 분명 주식과 사랑에 빠진 레이나라고 소개를 했는데 지금 같이 놀지 말라고 주식 사러 가지 말라고 떼놓는 거임? 뭐야. 그래도 질릴 때까지 만나봐야지. 아직 안 질렸거든요. 이제 시작이거든요. 황치뿡. 아무튼 일봉 아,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가겠죠? 121선 만나러 가겠죠? <laughs> 제발 가주세요. 오, 주말 내내 기도하겠습니다. 콤테기는 에이 그냥 안 되면 월요일날 손절 쳐도 돼. 150원쯤이야. 나 하루에 보이시죠? 900원 버는 여자야. <laughs> 근데 에이티넘 2주 안 걸리겠다. 900원씩 벌면은 10일이면 되네. 아, 주말 내내 열심히 공부해 보겠습니다. 열공! 오빠, 언니, 동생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우리 월요일에는 웃으면서 만나길 바라봅니다. 늘 건강하시고 미세먼지 너무 심한데 따뜻한 물 많이 마시시고요. 그리고 마스크 꼭 하고 다니시고 건강해야지 주식 매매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우리 다음에 만나요. 빠잉!